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성전에서 아기 예수가 메시아이심을 알아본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안나입니다. 구약의 사무엘의 어머니의 이름이 한나였는데 이 히브리어 한나가 헬라식 이름으로 안나가 됩니다. 안나는 이 당시 여성의 몸으로 더욱이 일찍 과부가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로 불리는 경건한 여인이었습니다. 구약의 말라기 이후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에게 임하지 않아서 선지자들이 활동하지 않았었는데 안나에게 선지자라 하는 칭호가 붙은 것을 보면 참으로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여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안나가 하는 일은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짧은 한국 교회사에 이처럼 부흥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안나와 같은 기도의 어머님들 때문이죠. 안나처럼 성전에서 기도의 사명을 감당했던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이 한국의 여선지자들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의 많은 교회에서 기도의 어머니들의 이 아름다운 신앙의 방식들이 계승되면 좋겠습니다. 여선지자 안나는 아기 예수를 보자마자 이 아이가 그리스도이심을 알아차립니다. 안나는 삼십팔 절 후반부에 보시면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란다라는 말의 의미는 이십오 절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즉 메시아 그리스도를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안나는 이스라엘의 어두운 시대의 영적 암흑기에서도 수십 년 동안 믿음을 버리지 않고 약속하신 구원을 기다린 것입니다.
일평생을 그렇게 주의 성전에서 기도하며 금식하며 그리스도를 소망하다가 노인이 되었지만 단번에 아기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아보는 밝은 영안이 그녀에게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처럼 메시아의 도래를 바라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아기 예수가 이스라엘에 보내주신 메시아이심을 말해 주었습니다. 예전에 안경을 맞추러 갔더니 그 안경점에서 근무하시는 집사님께서 제 눈을 검사하시고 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도 이제 노안이 오기 시작했어요. 제가 깜짝 놀라 물었죠. 벌써요? 예, 옛날과 달리 요즘은 목사님 나이 정도 되면 벌써 노안이 오기 시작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나이 듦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시력이 흐려질 뿐만 아니라 나이 듦에 따라 판단력도 흐려진다고 하죠. 그러나 앞에서 살펴본 시므온과 오늘 살펴본 이 안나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영의 눈이 맑고 밝고 선명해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은 성전 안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단번에 알아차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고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은 노인이 되어 육체의 시력은 흐려지기는 하겠지만 영의 눈이 맑고 밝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후손들이 아름다운 신앙의 방식을 배우도록 알려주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아본 사람들은 시므온과 안나였습니다. 이 둘은 말씀에 약속하신 구원을 기다린 신실한 노인들이었습니다. 레위기 삼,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너는 샘머리 앞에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라고 하였지만 오늘날 노인 공경이 땅에 떨어진 시대를 살고 있지요. 사랑하는 덕지교회 성도 여러분, 특별히 연세가 많으신 권사님들과 집사님들께 권면합니다. 비록 나이가 들수록 시력은 흐려져도 영의 눈이 맑고 밝고 선명해지길 바랍니다. 비결을 알려드리지요. 마땅히 소망할 것을 소망하시면 됩니다.
노년에 엉뚱한 걸 소망하면 추한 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시므온처럼 안나처럼 노년에 더욱 그리스도를 바라고 그리스도를 더욱 소망하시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면 됩니다. 시므온과 안나처럼 신실한 노인들이 되어 한국교회에 그리고 덕지교회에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정에 아름다운 신앙의 방식을 물려주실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